수연님이 이거 부동산 약간 흐름의 초고수 분이신데
네.
예.
그분에서 이런 약간 그림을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보시면 총 이제 보통 부동산은 한 9년, 10년 정도 사이클이 있다.
예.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하락장부터 볼게요. 이게 하락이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거 분양 물량이 많아요.
예.
분양 물량이 엄청 많아가지고 막 이게 주변 아파트 막 다 짓잖아요.
네, 요즘같이.
예.
그래 많이 지으면 물량이 많으니까 당연히 나는 이제 물량 들어갈 집은 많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들어갈 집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매수할 사람은 요 집 살까? 요 집 살까? 고민할 게 많잖아요.
고를 재미가 있겠죠. <laughs>
많이 난 골라 잡아 잡아 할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 얘기가 뭐예요? 그런 얘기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파는 사람은 많은데 매수하려는 사람이 적어지잖아요.
예.
그렇게.
예.
또 매매가 하락이 시작됩니다. 전세가. 왜냐하면 팔려는 사람이 많아요. 살려는 사람이 적어요. 그러면 팔려는 사람이 높은 가격에 팔고 싶어요. 근데 안 팔려요.
예.
그러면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경쟁을 하겠죠.
예.
그러면 가격을 내릴까요? 안 내릴까요?
자연스럽게 내리겠죠.
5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 4억에 팔렸나요? 그러면 4억에 사면 되겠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팔려는 사람은 많고 살려는 사람은 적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와 동시에 전세가도 떨어지죠.
예.
집에 들어갈 전세집이 천지예요. 막 입주가 많아가지고 신축 아파트 막 한 40세대 들어온다 이렇게 봐요. 막 그러면 뭐 전세가 얼마나 많이 쌓이겠습니까? 집 가진 사람이 뭐 당장 집에 들어갈 것도 아니고 전세 많이 내놓겠죠.
네.
예.
전세 맞춰야 되는데 전세를 맞춰야지 또 돈을 그 잔금 치르고 줄 거 아닙니까? 그분한테.
그렇죠.
맞죠? 그리고 이제 그 분양단지 말고 기축단지들도 전세 한 바퀴 돌려가지고 새로 전세 맞춰야 되는데 옆에 새로운 아파트가 전세 막 내놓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기존의 기축단지 전세 가격이 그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떨어지게 되겠죠.
맞죠? 이게 내 집이다 보니까 막 싸게 못 팔, 싸게 팔기 싫거든요.
예.
그 정도 싼 가격에 난 도저히 못 내놓겠다. 이런 심리가 있어서 떨어질 때 거래는 거의 없으면서 조금씩 떨어집니다.
예.
많이 떨어지진 않고요. 전세 가격도 이제 계속 떨어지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근데 이렇게 떨어지다가 신규 분양하는 거에 미분양이 많이 생깁니다.
예.
왜냐하면 새 아파트가 지금 넘쳐나는데 새로운 거 분양해봐야, 아니 기존의 아파트도 지금 들어갈 때 천지인데 내가 왜 새로운 거 분양받아가 가노?
예.
그럼 미분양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미분양이 쌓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로운 분양을 안 하죠.
아, 추가적인 공사를 들어가지 않는.
예, 추가적으로 이 동네는 지금 미분양하는데 더 이상은 이제 뭐 사업해봐 돈도 안 남고 계속 미분양 나니까 이 새로운 아파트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새로운 분양이 없다는 얘기는 뭘까요? 의미가. 아들 자식들은 계속 결혼을 하고 새로운 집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세대수는 계속 늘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미분양이 점점 사라지겠죠.
그렇죠.
네.
맞죠? 왜냐하면 아파트는 더 이상 안 짓는데 새로운 가구는 계속 생겨나잖아요. 새로운 가구, 예, 새로운 수요자, 그러니까 가구가 생겨나면서 새로운 수요자가 이 미분양 아파트를 살 수도 있는 거죠.
수요자는 예. 그렇죠.
싸다 하면서. 그렇게 조금 조금씩 미분양이 사라질 수도 있고, 그러면 투자자들이 아, 이 가격이면 싸다 해서 미분양 아파트를 살 수도 있죠.
그렇죠.
예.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미분양은 점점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이 전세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졌다가 어느 시점부터는 이게 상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시기에는 하락장 시절에는 실수요자들이 부동산은 망했네, 이제 일본 따라간다, 절대 집 사면 안 되고 전세 살아야 된다는 심리가 엄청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매매는 떨어지거나 보합이지만 전세가가 그때는 올라가요.
예.
이 심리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집 못 산다. 이거 몇 년 동안 집값 떨어졌는데 이거 왜 집에 사노? 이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해. 난 무조건 전세 살 거다. 그럼 전세 수요자가 많잖아요.
예.
그럼 전세 수요자가 많은데 전세 들어갈 집이 적어져요. 어느 순간 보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전세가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겠죠.
맞습니다.
네.
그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거 보이시죠? 이 부분?
예.
갭이 붙어버리죠. 전세가랑 매매가랑 차이가 많이 안 나게 버립니다. 그럼 이때는 투자자들은 딱 좋아요. 전세는 많이 없고 매매는 있어요.
예.
매매는 많아요. 그럼 투자자들은 이때 가가지고 아 좋다 하면서 가가지고 아 이거 뭐 갭도 얼마 차이 안 나고 이거 전세가 높게 해가지고 하나 맞춰주세요 소장님 하면 소장님이 아 집 사면 안 돼? 총각 여기 집 망한 도시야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예.
하지만 그때 들어가서 작은 갭에 다 사잖아요.
예.
하면 이제 사고 나면 그 뒤로 2차 투자자들이 뭐 또 이거 계속 들어오고 보이죠? 투자자.
예.
투자자들이 요번 많이 들어옵니다. 이 많이 들어오고 많이 들어오면 들어오면서 가격이 올라가죠. 매매 이제 투자자가 많이 들어오고 하면 매매, 당연히 매매가 많아지니까 매매 가격이 올라가겠죠.
예.
당연한 원리겠죠.
예.
매매 거래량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매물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예.
맞죠?
예.
네.
그러면서 전세 가격도 같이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점이 되면 대부분 미분양이 거의 막 해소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음.
미분양이 투자자들이나 실거주자로부터 많이 해소가 되고, 그래서 많이 해소가 되고 전세 가격도 올라가면서 이제 들어갈 집이 적어져요.
그렇죠.
왜 들어갈 집이 적어지냐? 이때 미분양이 많은 시절에 건설사에서 집을 안 지었어요.
예.
맞죠?
예.
건설사에 집을 안 지으면 이 시점에 집이 없어요. 들어갈 집이 많이
예. 예.
없어지면서 새로운 결혼하는 사람은 많아지고 새로운 가구가 많이 생기면 당연히 집이 부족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매매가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자가 먼저 들어오고 가격이 올라가는 거 보고 실수자 전세 살다가 이 지역 망했다 전세만 살다 살겠다 하다가 안 되겠다, 매매가 너무 많이 올라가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실수요자들이 이제 여기 달라붙는 거죠. 뒤에 달라붙어가 실수요자까지 다 달라붙었다가 이제 막 이 전세 가격도 계속 올라가는데, 근데 이때는 이제 이 타이밍쯤에 이제 또 가들이 건설사에서 와, 가격이 올라가네, 지금 분양하면 100% 미분양이다. 아, 미분양이 아니고 분양 다 되겠다 싶어가 이때 분양하는 거죠.
또다시 이제 저 분양 물량 착공 저것처럼.
예. 예. 그럼 이때 막 집값 계속 올라가거든요.
네.
그러면 계속 이제 분양을 막 계속 해요. 계속 분양을. 분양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때 이제 또 폭탄 물량이 나오겠지, 이쯤에.
그렇죠.
맞죠?
예.
그럼, 예, 폭탄 물량이 이쯤에 나올 겁니다. 또. 그러면 이제 뭐 계속 올라가는 거 보고 이때 이제 들어가는 실수요자들은 좀 낫죠. 근데 막판에 이때 내가, 아, 씨, 너무 많이 올랐다.
예.
근데 이제 뭐 안 사면 못 살 것 같다. 계속 오른다. 평생 오른다, 부동산은. 이때는 실수요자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렇죠.
부동산은 무조건 평생 오른다. 이렇게 생각해요.
예.
근데 이제 이 폭탄 물량이 떨어지면서 이제 하락기가 또 다시 요 때랑 똑같이 오게 되는 거죠.
음.
전세가율이 하락하면서. 알겠죠?
네.
전세가율이 무너지면 집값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게 전세가가 진짜 중요합니다.
전세가를 잘 봐야겠네요.
전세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이게 실사용 가치라서 전세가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데 집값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예.
전세가가 실사용 가치인데 전세가가 뭡니까?
네.
집이 부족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맞죠?
그렇죠. 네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뭐 투자자들은 요 1차에도 들어오고 2차에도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실수요자, 투자자가 동시에 들어온 이 시점이 진짜 그 유동성장이 돼서 이렇게 성장하는 거. 이 유동성장 계속 있네요.
음.
이 지금 하고 오는 거죠. 그리고 실수요자는 마지막에 이거 사가지고 물리가지고 지금 뭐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고 막 하는 거예요. 부동산은 하락장 때는 팔려고 하면 진짜 팔리거든요. 근데 요때 투자한 사람들은 2년 지나가지고 전세가 또 올려받을 수 있죠. 맞죠? 나는 요 가격에 투자했는데 전세 가격이 요만큼 올렸네? 그러면 나는 이제 돈 거의 받는 거네 오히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가격인데 요 전세가 이만큼 올라오고 돈을 받게 되는 거죠. 생각하면 여기 뭐 요거 그러니까 1차 투자자, 2차 투자자 있잖아요. 2차 투자자에서 요 뭐 먹고 나오면 됩니다. 유동성 장애 때. 자, 그런 식으로 이 부동산 사이클이 이루어진다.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